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치유가 필요합니다.
플래시포인트 잠금 해제까지 십 초.
분명한 치유.
우리는 생대 같은 애여버리고 얘네는 성인.
지원이 간절함.
플래시포인트 잠금 해제.
적이 거점을 점거하고 있어. 수적으로 불리하니 조심하시오. 결핍이 그대를 삼키오.
치료가 필요합니다.
정말 불길하군.
역시 믿음직스러우십니다.
악에 대항해야 하오.
내면의 힘을 폭발시켜라.
업그레이드 잠금 해제.
공격받고 있어. 광택이 흐르.
아, 초월 쓸걸, 쏘리.
고통을 극복하시오. 번영을 체험하시오.
모두 발사!
내 영혼에 불이 붙었어. 우리의 마음이 일치했어.
동시 처치.
내가 봐주겠어.
궁극기가 준비됐다.
궁극기가 준비됐습니다.
일 거점 우리가 먹었죠? 병신들. 저 삼 인 큐 들고 일 거점 우리가 먹네. 우리 생대 있는데.
시장 확보 완료.
반복이야말로 완벽에 이르는
두 명 동시 처치.
하나 원이야.
모두 발사! 내면의 힘을 폭발시켜라.
날 막을 순 없다.
추가 시간.
넌 강해졌다. 돌격해.
재물이 무한하도다.
여기까지다.
내 영혼에 불이. 비취는 부서지더라도 돌처럼 강하오.
조심해.
앞으로 나오시죠.
플래시포인트 잠금 해제까지 십 초. 플래시포인트 잠금
의욕이 불타올라 공격받고 있어.
만만한 상대는 재미없는데.
내가 도와주겠어.
하면서 연기 나는 거 보여?
포화 준비 완료.
궁극기가 거의 준비됐다.
그대에게 저들이 거점을 차지하고 있어. 반드시 막아야 하오. 번영을 체험하시.
이제 계속 나아가겠습니다.
지원이 간절하오. 멈추면 답이 보일 것이오.
처치.
다른 데 우리 하나 없어요. 아무튼 맞, 맞으면 안 돼.
아, 이거 죽었다. 아, 어, 나이스. 개새끼들 다 들어와.
내면의 힘을 폭발시켜라.
미안해.
적을 거점 밖으로 몰아내시오.
모두 발사!
그대의 정수를 흡수하겠어.
앞으로 나오시죠.
아, 다 딸핀데.
잔혹한 운명.
할만한데? 할만한데? 할만한데?
치료가 필요.
아, 이겼다.
나는 거점에 있어, 친구.
나이스.
피해의 근원을 찾아 제거했어.
어, 안 오네. 어, 나 벌 바꿀게.
확보 완료.
십오 초.
저들이 거점을 차지하고 있어.
플래시포인트 잠금 해제.
반드시 막아야 하오. 풍요의 축복을 빌겠어.
여기까지다. 나노 강화제를 투여했다.
올라갈 땐 떨어질 각오도 해야 하오.
도움이 필요하오. 적이 거점을 확보하고 있어.
나노 강화제 충전 중이다.
풍요가 그대를 따라다니오. 의욕이 불타오르.
너희를 지켜본다.
불행이 광채를 잃었고
막타입니다.
공격받고 있어. 가시밭길이 펼쳐졌어.
발사! 나노 강화제를 투여한다.
자라 잡으러 가야 되고 자라 잡으면 끝나. 자라 잡으면 끝나.
내 영혼은 불이 붙었어.
끝났다. 입막하자. 뒤에 겐지 뒤에 겐지. 겐지 뭐 겐지 안 떴다. 입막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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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막해. 근데 알아서 볼게. 어 겐지 없어. 이거 못 들어와 못 들어와. 이제.
번영을 체험하시오.
나이스.